각 지자체가 지역의 노후한 아파트 관리를 위해 공사비 명목 등으로 지급하는 보조금이 있습니다. 비용 부풀리기 식으로 보조금을 유용할 가능성이 높은데 관리 감독할 지자체는 사실상 방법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윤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창원의 한 소규모 아파트입니다. 지난해 사월 옥상 방수 처리 공사를 했습니다. 공사비 삼천사백팔십만 원 가운데 시지원금 오십 퍼센트, 아파트 자체 부담 오십 퍼센트가 들었습니다. 취재진이 확보한 이 아파트의 결산 보고서입니다. 시에 제출한 견적은 삼천사백팔십만 원이지만 실제 공사비는 삼천백만 원밖에 들지 않았다고 적혀 있습니다.
반상회를 통해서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결산 보고를 나눠주면서 그걸 읽고 알게 되었습니다. 돈을 아파트 공금으로 넣었다는 것도.
아파트 입주자 대표는 공사비를 아낀 것이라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업체한테 이 좀 깎을 수가 없느냐. 우리 아파트에다가 그러면 차후에 또 보수 공사 할 수 있으면 쓰게끔 귀속을 시켰어요.
하지만 사업비를 승인된 목적 외에 사용하거나 총공사비를 과대하게 산정해 신청하면 안 된다고 사업 신청 유의사항에 명시돼 있습니다. 창원시는 매년 공동주택 관리 지원 사업으로 노후 아파트 유지보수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매년 십수억 원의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지만 서류상 문제가 없다면 유용 여부를 사실상 확인하기 어렵다는 설명입니다.
정상적으로 보조금 받은 대로 다 집행을 했고 세금 신고도 정상적으로 했다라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 서류상에서 어떠한 문제가 발견되기는 어려워요.
창원시는 해당 아파트에 대한 조사와 함께 지원금 부풀리기 여부와 관련해서는 필요하다면 수사 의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KNN 윤혜림입니다.